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6장 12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조금 있으면 너희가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니 제자 중에서 서로 말하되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하시며 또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하신 것이 무슨 말씀이냐 하고 또 말하되 조금 있으면 이라 하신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알지 못하겠노라 하거늘 예수께서 그 묻고자 함을 아시고 이르시되 내 말이 조금 있으면 나를 보지 못하겠고 또 조금 있으면 나를 보리라 함으로 서로 문의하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아멘. 제자들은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세상에서 활동하시고 세상을 다스릴 뿐으로 알고 믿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제자들에게 하늘로 가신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해 도저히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가셔서 성령이 오시고 성령이 오셔야 그의 도우심으로 예수를 다시 만나고 하나님을 볼 수 있다는 이 모든 말씀에 대해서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당시 제자들은 성령을 필요로 하지 않았습니다. 자신들 스스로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도와줄 누군가를 기다릴 필요가 없었고 원하지도 않았습니다.
이것이 항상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세상의 수준이고 제자들 역시 이 수준에 머물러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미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하지 않는 성도들이 의외로 참으로 많습니다. 예수님과 관계없는 세상의 사람들이라면 성령님 필요 없죠. 그의 도우심 필요 없습니다. 그런데 성도로 살아가면서도 내 힘으로 살아가겠다. 성령 하나님 필요 없다. 원하지도 않는다. 혹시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듣는 우리 성도님들 중에 이 수준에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스스로 인정해야 하는 것은 인간 본래의 생각이 살아있는 우리는 성령이 오시지 않으면 절대로 진리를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금 우리가 진리를 알고 그리스도를 알고 있다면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주어진 선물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진심으로 자신을 알고 성령을 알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것을 믿느냐? 우리가 이것을 믿는 것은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믿게 되어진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이 있었기 때문에 이 진리를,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이것을 믿느냐? 이 믿음의 고백이 나의 노력과 나의 열심으로는 될 수 없는 것이고 오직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만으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13절, 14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습니다. 내 것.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예수님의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것. 예수님의 것은 무엇입니까? 돈입니까? 성공입니까? 출세입니까? 예수님의 것은 사랑입니다. 희생입니다. 섬기는 것입니다. 죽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리기 위해서 성령이 오시는 것입니다. 왜 성령이 와서 알려야 하는 것입니까? 왜 그분이 와서 알려야 하는 것입니까? 우리 스스로는 알 수 없는 것입니까? 그것은 욕망과 본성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지는 것, 섬기는 것, 죽는 것, 이 진리가 예수님의 것이라고 아무리 이해해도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셔야만, 그분께서 도와주셔야만 우리는 예수님의 것을, 말씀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아멘으로 말씀을 들으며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닙니다. 성령께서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이 힘든 것은 예수님의 것으로 살기보다는 내 것으로 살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힘든 겁니다. 내 것은 이기는 것이고 섬김을 받는 것이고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것과 말씀과 충돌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20절 말씀 다시 제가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곡하고 애통하겠으나 세상은 기뻐하리라. 너희는 근심하겠으나 너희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아멘이죠. 이 마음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되리라. 바로 예수님이 아니라 내가 죽어야 마땅함을 아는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죽으심 앞에서 애통하게 되고 곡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마련하신 하늘의 천국을 생각할 때 도리어 기쁨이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성령이 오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하늘의 선물입니다. 이 마음, 슬픔이 기쁨으로 변한 이 마음, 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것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이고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성령의 도우심으로 근심이 도리어 기쁨이 된 이와 같은 <clears throat> 예수님의 것을 소유하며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복되고 기쁜 소식을 늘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기쁨으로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